안녕하세요, 독한브라팡입니다. 음, 제가 피씨에 놀고 있는 계정들이 있는데요. 원래 오 주년을 대비해서 성실히 출첵하면서 용기억하려고 삼, 사월 달쯤 만들었던 계정들인데 에, 로그인 한 다섯 번 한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지미반, 체루스, 엘극이공, 그리고 네지터 때라든지 그때 살짝씩 뽑기를 해줘서 지금 용석이 이백사십에서 이거는 이백구십 개까지 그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이 계정들로 한 번에 오 주년 더블 패스 팔 연차를 시원하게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가차를 하게 되면 오디오들 막 섞이면서 굉장히 정신 사나울 텐데 여덟 개의 가차 모션을 한 번에 감상하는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마우스를 계속해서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사납게 클릭을 해줘야 되고요. 오지터 일 사이클 가볼게요. 아이고 어지럽다. 애니메이션 모션이 파란 하늘은 안 나오고 내놔 보이고 갈게요. 합체 하나 나오네요. 뽑기는 하나씩 클릭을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계정별로 열 개를 다 클릭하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가볼게요. <laughs> 억셀. 처음부터 억셀 하나 이쪽에 나오고 요거는 억셀. 어, 지초 나왔고 요거는 아까 임팩트가 없었던 것 같았는데 갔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어차피 계정들은 다 다르긴 하지만 가차 땡길 때마다 엘알 하나씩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 이거 생각보다 예상은 했지만 손가락이 벌써 아프네요. 클릭을 그냥. 분노공. 좀 전에 근장군이었나요? 근장군이었나? 네. 다 한때는 한때 시대를 주름 잡았던 캐릭들이었는데 류황, 억셀, 류황, 그리고 굳이 갖다 붙여서 근장군과 지초를 봤네요. 다음 뽑기 갈게요. 헉헉.
뭐가 좀 불배 나오고 오이스 나오고 파란 하늘 나오고 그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베지터 한 세네 마리 보였고, 어 이거 왜 안 오고 있냐. 얘를 위해서 이제 땡겨봅시다. 오마에가 넘어간다. 레마 보였고, 어, 좀 되게 드라마틱하게 재밌, 재밌으면서 정신 사나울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요. 어, 얘 또 깨지나? 아, 푹신푹신이고 이렇게도 한번 해봅시다. 어, 생각보다 뭐 좀 뽑기하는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는 그냥 아무 정신이 없어요. <laughs> 뭐가 지금 뭐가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클릭하느라 정신이 없겠네요. 아까 류왕 본 것 같았고 또 하나로만 가봅시다. 기카리, 기카리프라. 어, 얘 변신하죠? 변신이 아니라 변하죠. 나왔네요. 저기 오지터 나왔고, 아, 여기 억셀 오지터 <laughs> 이쪽이 일단 아직까지 축계입니다. 저러면 억셀과 오지터 본계는 저런 일이 안 생긴단 말이죠. 아이고 힘들다. 너 안 끝났구나. 오지터 기카리프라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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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황 또 땡겨볼게요. 이게 보는 맛이라도 좀 있어야 될 텐데 그랬으면 좋겠네요. 일단 지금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오와오와 이치카 이치카 가메가메 오와오와 이치카. 어, 얘는 <laughs> 어, 둘 다 갓공까지. 루이스 있어, 비루스 있어. 되게 쓸 일이 없는 캐릭인데 어딘가에서 한번 꼭 쓰더라고요. 안 쓸 캐릭은, 못 쓸 캐릭은 없는 것 같아요. 어, 곧 공개되는 고지터 나왔고, 역시 또 손가락이 아프니까 또 하나씩. 어, 이렇게 정신이 없으려니까 <laughs> 엘알 아니면은 <laughs> 그냥 모르겠어요. 엘알은 띵 하고 잠깐 이제 프리즈라도 걸어주니까 어지간한 패스캔은 못 보고 넘어가겠네. <laughs> 트레이닝부.
그래서 여러분 보시기에 뭐 나왔었나요 이번에? 없는 지초 여기 하나 있고, 예, 이쪽에 지초 말고는 없었고요. 꽁법 여덟 개를 한꺼번에 풀링하고 있는데 엘알이 역시 만만한 건 아니었나봐요. 모션을 좀 봅시다. 베지터에 베지터에 <laughs> 베지터밖에 안 보여. 어, 여기 내놔 있네. 와, 합체 불배 보기 힘드네요. 저기 뭐지? 고지터 유황. 자, 첫 번째 나가리, 두 번째 고지터로 나가리, 고지터, 고지터가 풍년입니다. 유황 다음에 지금 이 계정에 뭐 나온 거 아무것도 없었죠? 사실 지금까지 제가 해놓은 거에서는 이 계정이 제일 축계였었는데 저 계정에 네지터랑 그 엘알, 어, 억셀 나왔네. 억셀 유황. 여기, 여기 아까도 유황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무튼 저 이 층 두 번째 계정이 네지터도 나오고 극이오공도 나오고 체루스도 있고 금불개도 있고 좋은 계정이었었는데, 아유, 시간 끌고 고지터. 고지터가 풍년입니다. 한 사이클이 끝났습니다. 여기에 오지터와 억셀, 여기에 억셀과 유황 두 개 정도로 오지터가 두 마리, 두 개 정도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건 역시 위험했네요. 베지트로 가봅니다. 땡겨봅시다. 기왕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저는 끝까지 녹화를 해보는 건데 굉장히 정신사납고 재미도 없는 <laughs> 그런 가챠가 아닌가. <laughs> 나와야 재밌는데 매너 하나 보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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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 어디 깨졌는데? 끝났어요. 그거 다섯. 화나가지고 뭘 준 거지? 화나서 작아졌네요. 작아진 지티오공.
시원하게 망하고 있어요. 이런 건 본계가 아니라서 다행이지. 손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가챠 유튜버 하시는 모든 분들을 존경합니다. <laughs> 손가락이 그냥 요거, 요거 내놔였나? 아, 초베지트 나오네. 어, 초베지트와 불베. 초기 계정으로서는 유용하게 쓰일 수 있겠네요. 그 민초베, 민초베 천하일 때 반격기 때문에 그렇게 게임이 신났었죠. 막 쉬워지는 것 같았고. 한때는 민초베가 천하를 오랫동안 호령했었는데. 아이고, 오디오가. 네. 호호, 잡스스알. 정신이 없으니까 우리는 엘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띵 하고 멈춰주는 금빛 테두리가 영롱하게 빛나는 엘알을 가져다 주세요. 아, 모션 좀. 모션, 모션, 모션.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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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네요. 여덟 개를 땡겼는데. 너, 너, 너. 마우스 어디 갔어? 어, 이거, 이거 지금 긴 에네르기파 같았고, 얘는 뭐가 깨졌나. 야, 진짜. <laughs> 마우스 클릭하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억반. 모션이 뭐였지? <laughs> 기분 좋은 억반. 우리 적페르기파 카테 리더를 담당하고 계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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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기분이 좋지? 전 민왕 굉장히 좋아합니다. 민왕 굉장히 좋아하고 변마스 좋아하고. 하지만 엘알 안 나왔으니까 계정은 안 좋아요. 아이고 힘들어. 아, 너무 클릭하는 거에 정신 팔려서 이거 아니다. 예. 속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정신 없, 정신, 정신 없으신 거 아닌가 싶었는데. 변미트랑 토포. 토포도 새로운 캐릭터가 나와주겠죠. 나중에 우서바라든지 엘알로 킹렌, 지렌이 나오거나 하면 토포도 뭔가 좀 현재 캐릭 떡상 내지는 신캐로 나와줄 것 같아서 토포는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나중을 대비해서 캐릭터 같은 거 막 열심히 모아놓고 있는데 실제로 그 캐릭터가 출시가 돼요. 그러면 아, 모아놓은 거 잘 됐다, 필작하는데 써야지 싶다가도 그 새로운 스토리 이벤트가 열리면서 꽁작이 또 가능하게끔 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억반.
아, 이게 본캐였으면은 처음부터 저렇게 엘알 나오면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근데 일단 저는 좀 당황스러운 게 지금 저기 손오반 유년기 이 층 두 번째 계정, 원래 제가 압도적으로 좋은 계정이었는데 지금 저기서 아무런 소식이 없어서 좀 당황스럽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엘알이 이 층에 첫 번째, 세 번째, 아래층에 두 번째, 세 번째 그렇게 봤었죠? 헉, 헉, 헉. 뭐 나와주겠니? 내가 총회를 하고 있는 변마스가 나와주었구나. 오잉? 뭐지? 아, 아, 우리 비루스 사마는 일러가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매번 헷갈리더라고요. <laughs> 개방합시다. 억반이는 나올수록 좋습니다. 아, 예, 예. 본캐에서 이러면. 사 주년 더블 패스 때 삼 주년 듀오가 그렇게 잘 나왔잖아요. 이번에는 진짜 억반이가, 그러니까 엘알이 나온다고 봤을 때는 정말 홍수처럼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뭐 뽑는 거 하늘에 엘알을 얘기할 수 없습니다만 억반이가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깨지고 깨지고. 오마이가 넘버원도 어디 있지 않았나요? 아이고, 클릭 클릭 클릭. 되게 뭔가 진짜 시간도 돌리고 전왕님도 빼꼼 하시고 푸른 하늘 은하수도 보이고 베지또 여기 여기 <laughs> 정신이 없네. 여기 뭐 나왔죠? 억반 하나 있었죠? 나오셨어요. 어, <laughs> 여기는 억셀과 베지트. 어, 이거 좋죠. 나오셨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가차를 합쳐서 본계에 넣어버려 쓰면 좋겠지만, 잠깐만, 워낙 정신없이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지금 마지막 가차였네요. 일종의. 이, 이게 지금 무료 가차였었나요? 벌써 그렇게 됐었구나. 어떤 거는 용석이 오십 개 넘고 어떤 거는 미달되는 것도 있는데, 요 오십 개 넘는 걸로 한해서 베지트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해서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너는 부족하구나. 빰빰빰빰빰.
너희는 다른 데를, 어, 푸른 하늘! 노제님이 만들어주신 은하수에서 베지트를 얻, 얻습니다. 마지막 가차는 이 티켓 한번 해봅시다. 아주 느긋하게. <laughs> 여기 나오셨구나. 제가 제일 <laughs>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있던 계정에 드디어 베지트님이 나와주셨어요. 오! 오! 이러면 저는 여전히 얘를 top tier로, 이 계정을 top tier로 놓고 싶어지죠. 어휴, 아까 오지터 쪽에서는 좀 흥미가 없었는데 여기서는 베지트님을 우수하게 보고 있습니다. 잘 주시네. 본계에는 안 주더니. 자, 당연하게 맞이합시다. 납시였습니다. 음, 에이. 땡길 거는 끝까지 땡기고요. 전부. 마지막으로 이 오 주년 기념 티켓 뽑기도 오 주년의 일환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유튜브 시간 일 분 정도를 제가 덥석 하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땡겨보도록 할게요. 삑사리. 아이고 힘들어. 여기서 아무 데서나 엘알 하나만 나와주면 클로징이 그래도 그럴싸할 텐데, 음, 이거는 뭐 애니모션, 애니메이션을 기대할 수가 없겠어요. 이 가차 어디서 코리대로 웅얼웅얼 하신 것 같은데 어디서 깨지고 귀여운 소년 오반. 그렇게 엘알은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늠름한 청년 오반. 아이고, 엘알 하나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이렇게 해서 나온 스스알들을 보고자 하니, 여기에는 오지터, 억셀, 여기에 베지트님, 베지트님, 음, 곧 공개됩니다만 많이 있고요. 유황이 여기 억셀, 예, 억셀 여기 있었고, 베지트 여기 있었죠? 여기 베지트 있었고, 너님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고양이님, 억반 두 개. 아, 이 계정이 베지트랑 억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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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반 있었고, 여기는 베지트랑 과거에 이렇게 네지터라든지 금각공, 체루스, 근불개가 꽤 맛있는 계정이 되었습니다. 저도 여덟 개를 멀티로 하면서 되게 재밌을 줄 알았는데, 음, 손가락 엄청 아프네요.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